안녕하세요. 대출상담사입니다. 저는 금융사에서 주택담보대출 상품을 취급하면서 대출이 필요한 금융소비자에게 유용하고 올바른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서 BLOG와 유튜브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스트레스 디에스알에 대한 내용인데요. 현재 시중은행에서 판매 중인 주택담보대출 상품은 스트레스가 적용된 DSR 사십 퍼센트를 충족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오늘 알려드리는 상품은 스트레스를 적용하지 않고 DSR 오십 퍼센트까지 어, 충족을 하면 되는 규제를 적용하고 있는 상품입니다. 자, 스트레스 미적용 DSR 오십 퍼센트 연 삼 퍼센트대 저금리 주택담보대출 상품에 대해서 네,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정부의 대출 규제로 인해서 지난 이천이십사 년 이월부터 스트레스 DSR 규제가 시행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용어 설명 잠깐 드릴게요. 일단 DSR 규제는 뭐냐면 대출자의 연소득과 부채를 반영해서 대출 한도를 산출하는 제도입니다. 어, 스트레스 디에스알은 뭐냐면요. 음, 일반 DSR 규제에서 이제 한도가 조금 더 줄어들게 되는 건데요. 왜 그러냐면 변동금리 대출 등을 이용하는 대출자가 이용 기간 중에 금리 상승으로 인해 원리금 상환 부담이 증가할 가능성을 감안하여 DSR 산정 시 일정 수준의 가산금리, 즉 스트레스 금리를 부과해서 대출 한도를 산출하는 제도입니다. 즉, 대출을 이용을 하다가 금리가 상승을 해서 이제 원리금 상환금이 그럼 늘어나게 되잖아요. 그런 거에 대한 가산금리를 사전에 부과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DSR 규제보다 대출 한도가 더 줄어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은행, 은행권 금융사의 주택담보대출 상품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일일부터 스트레스 DSR 사십 퍼센트를 충족을 해야 대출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자, 주택담보대출 상품을 판매 중인 금융사는 은행권 금융사와 비은행권 금융사가 있는데요. 비은행권 금융사는 스트레스를 적용하지 않고 DSR 오십 퍼센트를 충족을 하면 됩니다. 자, 스트레스 DSR 사십 퍼센트와 일반 DSR 오십 퍼센트를 자, 대출 한도 차이 어떻게 나오는지 계산을 해보면요. 자, 동일한 소득금액 금리 대출 조건상에서 일반 DSR 오십 퍼센트 상품이 대출 한도가 최대 백사십 퍼센트까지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자, 은행권 금융사의 스트레스 DSR 사십 퍼센트를 적용을 하면 대출 한도가 삼억이 나오고요. 어, 일반 DSR 오십 퍼센트를 적용하면 대출 금액이 사억 이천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한도가 나오니까 어, 되도록이면은 일반 DSR 오십 퍼센트 적용을 하는 게 유리하시겠죠.
음, 주택담보대출 상품을 판매 중인 비은행권 금융사는 보험회사입니다. 뭐 예를 들면 삼성화재, 삼성생명, 한화생명, 현대해상 등 이렇게 이제 보험사들이 주택담보대출 상품을 판매하고 있고요. 보험사의 주택담보대출 상품은 저금리 상품과 중금리 상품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의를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알려드리는 상품은 금리가 연 삼 점 팔에서 사 점 오 정도 나오고 있는 저금리 주택담보대출 상품입니다. 보험사 중에서 중금리 상품 판매 중인 이제 보험사들이 있는데 그런 상품 같은 경우에는 금리가 오 점 삼에서 한 육 점 일 정도 나오고 있으니까요. 유의하셔야 됩니다. 보험사라고 해서 금리가 다 똑같은 게 아닙니다. 자, 다, 대출이 가능한 담보 물건은 아파트, 다세대 주택, 연립주택 요 두 가지는 우리가 보통 빌라라고 하죠. 그리고 단독주택, 그리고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자, 다가구 주택은 대출 취급이 안 됩니다. 그리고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최대 한도는 담보물건 기준 시세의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 이내입니다. 기준 시세는 아파트의 경우에는 케이비 시세 적용을 하고 있고, 아파트 외에 뭐 빌라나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네, 감정, 감정가격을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대출금의 자금 용도는 자, 주택 구입자금, 즉 매매 잔금 용도로 대출받을 때, 그리고 가계자금, 생활안정자금 용도로 대출받을 때, 뭐 또는 이제 주택이 아닌 다른 뭐 부동산 구입자금 같은 것도 다 가능하죠. 그리고 기존 대출을 저금리로 갈아타기, 대환하는 용도 다 가능합니다. 자, 상환 방식은 최장 대출기간 사십 년 이내로 선택하시면 되고, 어, 원리금 균등 또는 원금 균등 분할 상환, 네, 선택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원금 상환 없이 이자만 납입할 수 있는 거치기간은 최장 삼 년까지 선택 가능하고, 중도 상환 수수료는 최초 삼 년간 적용이 되는데 일 점 영에서 일 점 오 퍼센트 슬라이딩 방식이고, 면제 옵션은 최소 십 퍼센트 면제에서 최대 오십 퍼센트 면제까지 네, 선택해서 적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상, 어, 소득 대비해서 대출 한도가 많이 나오는 스트레스 미적용 DSR 오십 퍼센트 주택담보대출 상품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고정 댓글에 BLOG 주소 남겨드릴 거니까요. 어, 기타 자세한 사항 원-, 원하시면은 BLOG 방문하시면 되고요. 어, 고정 댓글에 저한테 질문하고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는, 어, 카카오톡 오픈 채팅 유알엘 남겨드릴 거고요. 전화번호도 드릴 테니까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